뿅. 아, 이 그란이 아니라 그린 카틀레 대륜이 터졌습니다. 이게 한 대도 아니고 두 대가 올라왔어요. 뭐가 뭔지 몰랐는데 얘도 그린일지 아닐지, 얘는 어?
입이 동그란데 달 조금
비슷할 듯 아니면 백색이 될지.
응.
예, 근데 얘는 이 숨어 있어 가지고 꽃송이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자, 여러분들 꽃 구경하세요. 자, 얘가 이제 오렌지가 이렇게 피는 거고, 이제 치타는 품절입니다. 얘는 여러분들 영상 찍으려고 이렇게 너무 좋은 거라서 남긴 거고. 자, 여러분들 이제 얘는 발부가 커서 꽃대수는 많지 않아도 꽃송이도 튼실하게 나옵니다. 자, 얘는 이제 새로 이제 방금 가져온 따끈따끈한 골드킹이라는 애고, 얘는 스위트걸이고 만천홍이고, 그죠? 저희가 리사하고 이 주피터도 이렇게 이제 갖다 놨어요. 아니, 자꾸 그 이제 호적 그만하려고 그랬는데 교회 이렇게 성전에다 놓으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매일 찾아오셔가지고 비축했습니다. 오늘은 우리 콩이도 헬렐레 헬렐레, 예? 헬렐레 <laughs> 더워가지고 그러는데,
하트만
카틀레아를 많은 분들이 분갈이 할까요? 이렇게 자꾸 여쭈시는데 그 기준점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카틀레아 분갈이 하는 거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저도 이제 해보는 거라서 여러분들하고 하면서 우선 이거를 이제 나무합은 얘는 이제 특대예요. 호접란을 심었던 대는 이거 이제 우리가 이제 12,000원 하는 거는 조금 낮아요. 이거는 호접란 심는 게는 괜찮은데, 여기는 카틀레아는 높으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14,000원에 팔았던 특대 사이즈고, 그것 또한 높이를 높이려고 그러면 여기를 어느 정도 제가 잘라놨는데 시간 아끼려고 마무리만 할게요. 그러면은 예, 잘랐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연장이 있으시면 하고, 안 그러면은 굳이 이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돼요. 그냥. 그래서 일자 도라이바로 얘는 조금 덜 잘라졌네.
밑에가 빠졌어. 자, 이거 속 안에 있는 거를 빼는 거예요. 이렇게. 예? 빼서 나중에 여기에다가 잘라서 올리시든 하면은 이 한 개 층 정도는 예, 높아지는 거죠. 밑에 그 박았던, 음?
뭐,
이 박았던 이제 그 못들은, 예, 혹시 모르니까.
아니 근데
자, 아무튼 지금 바크하고 수태를 제가 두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 요거는 이제 높아요.
틀릴까봐.
이제 이걸로 한 걸로 우선 한번 하나 해볼게요. 얘는 아마 백색인 거예요. 이제 너무 좋아서 얘는 안 팔려고. 너무 좋아서.
응.
자, 보세요. 한호가 올라왔고, 얘는 이제 꽃집이 거의 그 이제 가을이면 확정될 거고, 그죠? 그 다음에 또 올라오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된 거를 분갈이 한다라는 거는 꽃을 볼 가능성이 낮아져요. 이렇게 된 거는 분갈이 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내년 내후년 보고 올해 꽃을 못 보더라도 제가 분갈이 하는 거. 요 정도 된 거는 분갈이 해도 되는 거예요. 얘를 기준으로 분갈이 하는 거예요. 지금 올해는. 그래서 요거를
어휴, 미리 좀 뽑아놓지.
이 코코넛이 요만큼이에요. 이 길이가 이렇게 다 12cm 깊이만큼이 아니고 이렇게 붕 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제 분갈이 하시기가 크게 이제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요것도 그대로 살리려고 그러면은 그대로 요 가장자리에다가, 그죠? 하기 전에 이제 요거는 하셔야겠죠. 여기 요 위에 이끼 이것들은 최대한 따시고, 자, 이거
이끼. 내가 들고 있을 순 없지.
형태를 따시고. 아, 우리 PD는 지는 안 하고 친구 결혼식에 갔어요. 부주를 얼마 해야 되냐고 나한테 물어보길래,
얼마라 그랬어?
응? 얼마?
얼마라 그랬어?
열심히 벌었으면 열심히 쓰라고 그랬어. 열심히 벌었으면 열심히 벌지 그런 걸 고민을 하냐 그랬지.
그랬어?
자, 그래서 이 뿌리를, 응? 완전히 살리려고 그러면 여기 이 사이에다가, 요 사이에다가 넣어도 돼요. 그냥 그대로 한번 넣어 봅시다. 뭐. 응? 이렇게 그대로 넣고, 응?
야, 잘해봐.
그대로 넣고, 그 다음에
딱대 붙여야지.
자, 이제 위치를 얘를 어디를 잡을 건가 생각을 해 보시면 이쪽 부분은 신화들이 안 나왔잖아요. 그죠? 이쪽으로 붙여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향후에 신화들이 나오니까 이쪽으로 발전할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쪽으로, 이쪽으로 붙인 다음에
코코칩도 좀 띄워버려. 앞에 코코칩 좀 띄워버려.
코코칩을 띄라고요?
응, 앞에 거만.
싫어.
아, 아니,
내가 띄려고 그랬는데 자기가 얘기해서 안 뛸 거야.
아이씨.
자, 요거를 이끼로 여기다가 이제 채워주면은 되는 거죠. 그래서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 고리가 어디 있죠? 고리를 저번에 엊그저께 와가지고 어느 분이 달라고 그래서 다 드렸네.
뭔 고리?
여기 이제 여기 고리, 이제 고리를 이렇게 걸어야지.
음.
그냥 이 철사고리로 걸을까?
아, 그 플라스틱은 안 돼, 그거는.
이걸로 걸을까?
어. 똑같은 길이야.
아니야. 좀 긴 걸로. 그래서 이게 큰 거니까.
아이,
이런 식으로 이때 여러분들한테 이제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아, 이게 좀, 여보, 예쁘게 좀 심어봐.
걸으시면 된다. 아, 예쁘게 심은 거야. 아이 참 진짜.
아, 진짜.
이렇게 나는 내가 대충 해야 그잖아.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야, 응?
행복할까?
그럼 행복하지.
이야.
아, 진짜 눈 감고 심어도 세월농부보다는 자신 있겠다. 이런 자신감을 드리기 위해서 나는 이렇게 대충 심는 거야.
아이고, 그리야.
대충, 대충. 그 심오한 뜻이 있는, 아, 이쁘지잖아, 그잖아.
어휴. 진짜 꿈보다 희망이 좋은데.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예, 이제 이렇게 걸어도 되고, 여기를 우선은 여기다 하고, 그죠?
이쁘네.
그 다음에 얘는 이 정도도 분갈이 하기에는 약간 늦은 감이 있어요.
응.
근데 이제 무엇보다 이게 여기 또 나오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분갈이를 한번 또 해볼게요. 아, 이쪽이 다 붙었어.
아이고.
이쪽이 붙어가지고,
살살해. 다쳐.
제가 안 다치도록 할게요. 저는 온몸에 상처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제 나중에 저녁에 잘 때쯤 이게 어디서 따갑고 그러면, 아, 이게 낮에 다쳤구나, 그거 알아요.
오늘 어디에 부딪혔구나.
<laughs> 제가.
아, 여기
그래서 요 위에 있는 거 이거 이끼잖아요.
안 섞이게 해.
이끼는 정말 조심해야 돼. 이게 완전히 덮었잖아요. 그런데도 얘가 안 죽고 이렇게 견디는 거 보면 얘가 튼튼하다는 거죠.
튼튼한 거지.
이렇게 우산 이끼 이거
잘 안 없어져.
완전히 없애야 돼요. 요거 이거 포자로 번식하는 거래 가지고 얘네가 톡 튀어서 해요.
잘.
근데 또 예, 많지 않으면
이뻐 보일 수도, 이뻐 보일 수도 있어.
이렇게 띄세요. 그 다음에 요 밑에 부분은 있으니까 요번에는 이거를 띄지 않고 그냥 여기다가 심을게요. 그러면 조금 높아 보일 수도 있는데,
아, 요번에는 코코칩을 좀 띄세요, 좀.
아, 코코칩을 띄라고요?
그래, 앞에 부분 떼야지.
아, 여기 좀, 요 부분을,
아니, 그래, 그래. 그래야지.
공간을 좀 넓게 하자.
그럼, 그, 나의 말을 좀 들어봐.
자. 아, 이제 마님 요걸 뜯더라. 요거는 어떻게 팔아먹으려고?
그래.
팔아먹어. 이제 여기, 이쪽 부분은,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띄었습니다.
응.
자, 요것도 밑으로 빼도 되고 옆으로 감아도 되고, 이번에는 감겠습니다.
감아도 되고. 음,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을 띄었음에도 이쪽으로는 나오는 게 없고 이쪽으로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쪽으로 붙이는 거예요.
음,
이쪽으로. 향후에 나올 공간을 둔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 이거 바크?
음. 바크를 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
이거 바크로 해볼까?
수태를 했잖아, 좀 아까.
이거 바크로 하자고?
어.
이거 바크로 하지 뭐.
아, 수태 했으니까 바크도 한번 해보자.
그러면
그런 거 아니었냐? 그거야.
이거는 바크도 이제 소립이에요. 이거 그 소립이 이게
소리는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빠질 것 같지만 안 빠져요.
안,
안 빠져. 응? 근데 바크로 이거를 하잖아요. 여러분들 물주기 바빠요. 이기다가는 바크로 하는 방법이 있지만 바크로 하시면 물주기가 바빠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자, 각시가 하라고 그래서 한번 해본 거야.
그래. 아, 알았어.
이거는 수태로 하세요. 수태로 하시고, 안 그러면 여러분들 물 주다가 볼일 다 봐요.
근데 그 수태 어디서 갖고 왔어?
이거 저쪽에서 내가 이동해서 해가지고 짜가지고 칠레산 중에서 제일 좋은 부분만 삼동.
이동에 갖고 왔지? 삼, 삼동 거야? 아니, 이동 거야? 어, 나 깜짝 놀랐어. 프리미엄 수태 갖고 왔는 줄 알고. 내가 어제,
아, 이게 좋지. 칠레산 중에서 제가 좋은 부분만 골랐어.
응,
야, 여러분들 이게 어제 영상 찍었던 건가? 아무튼 이렇게 된 거 괜찮아요.
응.
이제 발부만 튼실하면은. 자, 얘도 됐습니다.
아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요 위에도 이렇게 수태로 감아서 도움이 되게 하겠다 그러면은 올리시면 돼요. 자, 여기가 뭐가 보여가지고 꼴보기 싫다 그러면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예. 자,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수태가 끝. 그 다음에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자, 요거는 보시면은 이게 여기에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신화가 나왔잖아요. 이때쯤 분갈이 하는 게 제일 좋아. 이때쯤이 신화가 5cm 미만으로 이렇게 되었을 때 분갈이 하는 게 타이밍이에요. 그 다음에 얘 발부하고 얘 발부가 형제간이기 때문에 이 발부가, 이 발부하고 이 발부가 형제간이네. 여기에서 또 신화가 나오고 있어요. 마님은 이렇게 <laughs> 앉아서 이게 찍으려고. 자, 여기서 신화가 보이죠?
나,
그러니까 이거는 분갈이 하셔도 된다.
아, 아,
자, 요거는 이제 그 위에 청태를 좀 띄고, 청태가 지금 이거 한 2, 3년은 된 거예요. 그게 사람 손이 못 가고, 이게 코코넛이었으니까 그나마 이렇게 견디지, 그러지 않았으면은 못 견디니까. 코코넛은 이만큼이고 그 밑에 부분이 공간이 있어서 썩을 리는 없는 거죠. 이렇게 벤치에 소통이 되는 거니까. 자, 요거는 얘가 12cm 화분이었고 얘가 18cm입니다. 18cm 화분을 20cm 안 돼요.
20cm가 아니라 18cm요?
18cm 화분을 이쪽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붙여서 심겠습니다. 얘는 마님 얘기대로 바크를 쓰겠습니다. 바가지도 없네. 응?
손으로라도 해봐.
아무튼
아, 이게 흘리고 뭐 하자는 거야 지금.
흘리면 어디 안 가.
아,
수태랑 있어도 똑같이. 어쨌든
아.
자, 그죠? 이쪽을 좀 저기 뭐죠? 그 코코넛을 좀 띄고 이쪽으로 해야 되는데 왜 이쪽으로 이렇게 심어졌죠? 어?
그 코코넛이 붙어있으니까 그렇게 되지.
심었는데도
응, 응.
이쪽이 좀 더 공간이 됐으면.
나라면 다시 심겠다.
<laughs>
<laughs> 근데 그게 좀, 응, 뭐, 응, 그 자체 물건이 그랬나.
아니네. 이쪽에 이게 발부가 있었네. 이씨, 각시 내가 각시한테 속았어.
아, 참.
이거 다시 심어도 이건 코코넛을 뛸 수가 없어요.
조금 더 깊이, 조금 더 깊이 심어. 조금 더 깊이 심어. 그래야지 뿌리가 저기지 안으로 들어가지. 그거 바깥으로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이야, 뿌리가. 아,
자, 이렇게 자, 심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또 심게? 아, 참.
하나만 더. 그러니까
여보, 나 애 낳아서 허리 아파 지금.
자, 이 정도 되는 것, 그죠? 이 정도 되는 것까지는 심어도 되고 안 심어도 되고, 저 또한 그 데이터가 없어요. 다만 이 정도 됐으면 좀 늦었다, 이렇게 판단을 솔직히 하는 겁니다. 근데 예, 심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 얘는 이제 뿌리가 밑에가 좀 덜 좋네. 예? 위에 걷어내고 요것도 좀 걷어낼까?
많이 띄어?
응? 코코넛도? 이렇게 그 뿌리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이 뿌리 끝이 이 청태에 닿으면 이 청태는 지금 짜요. 소금기가 많이 있어요. 그 소금기가 이렇게 분해되지 않고 작물에 흡수되지 않고 모여 있어요. 그 우리 염류 집적이라고 그러는데, 오랫동안 분갈이를 안 하면 그런 것들이 소금기가 생깁니다. 그래서 분갈이 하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멈추지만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도 다 차분히 띄세요. 여러분들은. 자, 여기다가 분갈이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 부분이 이 공간이 있으니까, 예? 반대 부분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쉬세요. 또 이렇게 앉아서 의자에 앉아서 찍고.
아이씨, 참, 오죽하면 그러겠어요 지금.
아니.
<laughs>
<laughs> 우리 마님이 첫째 딸을 난 날이 내일이야? 그래가지고 몸 풀어서 힘들대요. 참말로. 예, 아무튼 자, 이렇게 심으면, 그죠? 심으면 이제 이쪽으로 나올 것이다. 이쪽을 조금 더 밀어줘야 되겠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좀 세워주겠다, 얘가 옆으로 하는 거를 좀 방지하겠다는 것들은 꺽쇠 같은 걸로 이렇게 좀 잡아주시면 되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됐다 그러면은 얘는 짧아도 이렇게 보이시면 보면은 이렇게 꽃집이 어느 정도 이제는 잡힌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는 밥도 잘 주고 물도 잘 주고 비료도 주고 해서 꽃집이 완성되도록, 사실은 우리가 이거를 과학적으로 규명은 안 됐어요. 그러나 이렇게 꽃집이 잡혔을 때 이미 쉽게 말해서 임신을 했다. 그러면은 임신을 했는데 이제는 우리 사람으로 말하면 이제 숙성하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 되면은 가을까지 충분히 시간을 두고 이 발부와 체격을 유지하면서 꽃을 피우기 위한 준비 과정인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큰 거는 하시지 말아라. 그래서 딱 기준점이 이 정도, 응? 이 정도, 이 정도까지 되는 것만 분갈이를 하셔라. 그러지 않으면은 분갈이 하시는 거가 오히려
독이 된다.
내년에, 그러니까 올 겨울에 꽃 보는데 또는 올 가을에 꽃 보는 데는 도움이 안 될 가능성이 많다. 지금 한참 이렇게 이제 뿌리들이 움직이고 있고, 그 다음에 나름 작물이 그잖아요.
뿌리.
엊그저께 이제 하지가 지나서, 그죠? 하지는 1년 중에 그 낮의 길이가 제일 길잖아요.
낮에 길이.
이제 약간 짧아지지만, 그래서 이제 하지가 지나면은 벼의 생육이 눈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 속담에도 하지가 지나고 나서 이제 모내기 옛날에는 조금 늦게 했잖아요. 지금 모내기 남쪽 지방에는 이제 이모작, 응? 보리 타작한 다음에 이제 모내기를 한참 할 때인데, 모내기를 아침에 하는 모내기하고 오후에 했던 모내기하고 생육 상태가 다르다. 불과 얘가 아침하고 오후하고 불과 몇 시간, 서너 시간 차이인데도 생육의 속도가 다르다. 그만큼 지금은 한시라도 빨리 심었을 때 작물은 탄력을 받고 환경이 좋을 때다. 여러분들도 지금 분갈이 할까 말까 자꾸 여쭤보시는데 하실 거면 빨리 하세요. 6월 말도 이미 늦었지만 그나마 꼭 해야 된다고는 빨리 하시고 7월달 가면은 분갈이를 하시면은 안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자고요. 그래서 요것도 조금 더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많이 떼어내시고, 저는 떼어냈다 치고, 떼어놨다 치고, 생육이 좋으니까 얘는 약간 사방화처럼 됐는데 이쪽 부분이 좀 안 오니까 이쪽 부분을 이렇게 붙여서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도 이제 이렇게 조금 꺽쇠라든가 뭐 지주를 잡는다든가 이렇게 세워주면은 좀 도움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분갈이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무조건 분갈이를 해서 좋은 게 아니라, 분갈이를 했다는 얘기는 어찌됐든 간에 얘네가 자리 잡을 때까지는 최소한 보름에서 최소한 열흘 이상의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크로 심었고 지금 뿌리를 건드리지 않았잖아요. 그죠? 뿌리를 최소화해 가지고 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갈이 하고 나서 물 언제 줍니까? 더 여쭈는데, 이렇게 뿌리를 안 건드렸으면 물을 한번 푹 주셔서 이 그 공극 형성된 것들을 틈새를 이렇게 한번 없애주는 그런 역할, 물을 한번 푹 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분갈이를 했는데, 분갈이를 할 거면은 즉시 해라.
응.
그리고 중대 화분, 이거 10,000원짜리 화분으로 우리가 파는 그 중대 화분은 작고, 대자 화분에다가 하셔야 그나마 공간이 확보되고, 안 그러면 얘는 12cm 화분이었기 때문에 이 폭이 15cm 화분은 조금 작을 수 있으니까 여유있게 18cm 화분에다가 하시는 게 맞다.
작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화분이 거의 배 가차이 커졌죠.
두 배가 두 배.
자, 아무튼 자, 뿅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고맙습니다. 아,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뿅 하자.
그린색 꽃.
아, 자, 그죠?
걔 엄청 이뻐.
엄청 예쁘죠?
아이고.
이거 경쟁력이 치열할 것 같은데 얘 피울 때까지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자고요.
오늘 병한다고
요거 달라고 그러지 마세요.
아까도 달라 그런 거 못 드린다 그랬어.
아까 오신 분이 10개를 카틀레아를 한 보름에 한 번씩 오자 10개씩 사가신 분이 계셔요. 근데 그래도 이거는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양보를 하자고 그랬어요. 근데 그분 가신 다음에 얘가 이렇게 숨어 있으니까 이게 숨어서 피면 몰라요.
응. 걔도 비슷할 것 같아.
<laughs> 얘도 같은 것일 수도 있는데, 예, 아무튼 여러분들 아무튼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자, 뿅 고맙습니다.
응. 응. 뿅.